나는 경민이 한참 뒤에 갈게. 여기 갔을 때도
오, 예.
정말 천천히 헤드를 던져준다. 이게 어디로 가는지.
음, 꼬꾸라지.
어, 기다렸잖아.
나이스! 오, 이백오십 딱. 계산대로.
그러지?
그래서 모르겠네.
어, 세븐은 그렇게 안 돼. 이렇게 이렇게.
가겠는데요? 오, 올라갔네요. 이렇게 화면 바뀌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어, 아니네?
아, 이 정도는 모르겠다. 저쪽 해저드 그냥 쑥 빠질 것 같은데.
턴도 좋고. 아, 좋은데요? <gasps> 와, 이거 이백삼십.
그냥 때렸으면 더 넘어가. 힘 빼야 돼. 손목이 힘 빼고. 아, 또 뒷땅이지.
어, 좋은데요?
아, 나 이거 아이언 이거 큰일이야.
아, 짧은 거예요? 나이스! 아, 아쉽다.
아이언 이거 그러니까. 골프에서 힘을 쓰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쳐야 돼. 부드럽게 치는 대로.
Good shot. 어, 잘 맞았다.
부드럽게 치는 대로 쳐야 돼. 아, 야야.
왜요? 좋은데?
또 안 땡겼어, 다시.
아, 본, 본 것보다.
응.
그래도 뭐. 아, 이거 아무 이상 없는데?
약간 드로우로 때릴 거니까. 드로우로 때릴 거니까. 그렇지. 어, 걸렸다, 됐어.
오, good shot. 쏘리.
됐어, 됐어. 아, 이거 먼저, 먼저.
오, good shot. 벙커, 안 가.
안 가, 안 가. 여기까지가 오십 미터나 됐어.
아.
경사가. 그러니까 안 가. 한, 한 이백, 한 육십 정도 라인 가겠네. 아, 열렸다.
어, 좋은데요? 아, 스맥 스펙 저게 뜨는구나. 어택 앵글이.
이백.
예.
무섭다.
그러면 골프.
Good shot. 센가?
아이고야.
벽 맞고 내려와서 오른쪽 on. 어우, 좋아, 좋아, 좋아. Nice. 내려온다. 오! 어, 멈췄네.
아, 열렸나?
음, 나쁘지 않아요. 백 미터 안쪽이네요. 예.
아유, 살았네. 좀 열렸어, 그지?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한 번에 이만 오천 원 정도?
응?
맞죠?
이거, 어, 지금은 이만 육천 원인가?
아, 그래요?
아, 이러니까 내가 이래 땡기는 샷이 나오네.
그 제가 그래요, 제가. 아우디니 저가 너무 심해요.
아,
근데 생크가 안 나는 것 때문에 저는 큰일 났는데 더블 하겠는데, 저?
어우.
<laughs>
저기까지, 이백, 저기까지밖에 안 가겠다. 쳐도. 음, 너무.
어이구야.
그렇지. 아, 저거. 이백이십. 약간, fade가 걸리면 벙커 정도는 안 가겠네. 아, 이게 들어온다.
들어오. 벙커보다 왼쪽 갈 것 같은데?
왼쪽 방향이니까 벙커 빠질 겁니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벙커 안 갔네?
어우.
넘어간 거야?
넘어갔는데?
어. 새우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쟤는.
Nice. 벙커는 아니겠죠?
살려줘!
어, 좋아요, 좋아요.
저쪽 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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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있는 저 어디까지 가겠네.
Good shot. Nice.
야, 이래 친데도 백육십.